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북두칠성 Kim Hwa Hyun 쌤입니다. 자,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서 원숭이도 쉬운 민법 원시민 강의를 진행 중인데요. 좀비 민법 강의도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좀비 민법 강의는 공인중개사 민법 기출문제 풀이 과정입니다. 잘 모르는 내용이 있다면 좀비처럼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제 네이버 밴드가 있는데 공인중개사 민법 Kim Hwa Hyun 쌤에서 기출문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밴드에서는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기출 변형 문제도 함께 제공해드립니다. 원숭이도 쉬운 민법 원시민과 함께 좀비 민법도 함께 공부하셔서 반드시 학교에 가시길 기원합니다. 자, 좀비 민법 제2강은 민법 104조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지금 공부하신 내용은 원숭이도 쉬운 민법 원시민 제3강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궁박은 심리적, 경제적 다 포함됩니다. 2번 불공정한 법률에 관한 규정은 부담은 증여, 증여는 무상행위죠. 증여 경우에 적용되지 않죠. 그래서 2번이 정답입니다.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도 무효행위 전환 법리가 적용됩니다. 단 무효행위 추인은 안되지만 전환은 가능하죠. 4번 대리인에 의한 법률행위에서 궁박만 본인이죠. 나머지는 다 대리인입니다. 그래서 궁박이 아닌 경솔 무경험은 다 대리인 기준 맞습니다. 5번 경매는 법률행위입니까? 법률 규정입니까? 경매는 법률 규정이죠. 따라서 불공정한 법률행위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5번 경매 나오면 제일 끝에 불공정한 법률행위로 무효 주장할 수 없다 해서 맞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2번 문제입니다. 마찬가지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아까 했죠. 경매는 법률 규정이라 적용되지 않아요. 2번 증여와 같은 무상계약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무효행위 전환 법률이 적용될 수 있다 했죠. 추인 X. 4번 법률행위가 대리인으로 행해진 경우 궁박 상태가 대리인 틀렸죠. 궁박은 본인이죠. 나머지가 대리인이서 4번이 정답입니다. 5번 뭐든지 판단시기는 행위 당시, 법률행위 당시죠. 그래서 5번도 매매계약이 불공정한 법률에 해당한지는 계약 체결 당시 맞습니다. 뭐든지 행위 당시죠. 답이 4번입니다.
자, 3번입니다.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틀린 거죠. 1번 궁박은 정신적, 심리적 다 가능합니다. 2번 무경험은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말하죠. 그리고 어느 특정 영역을 말한 게 아닙니다. 3번 대리인의 법률행위 이루어진 경우 궁박 상태는 본인 기준 맞았죠. 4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에 현저한 불균형이 존재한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률의 행위 당시 맞습니다. 계약 체결 당시 맞아요. 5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 현저한 불균형은 피해자의 궁박경솔 무경험 정도를 고려해서 당사자의 다음 주관적 가치가 틀렸네요. 객관적 가치에 따라 판단하겠죠. 객관적입니다. 정답 5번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104조를 공부했죠. 여긴 실수하지 않고 문제를 빨리 푸는 게 관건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